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아요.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또 봤는데 요거 하나 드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힘드실 텐데. 예. 아, 제가 먹다 남은 거예요. <laughs>
반 이상 드셨네요.
맛있게 드십시오.
1년 6개월 만에 퇴사 후의 삶 2를 찍게 됐습니다.
네네. 벌써 그렇게 됐나요?
네, 오래됐어요.
아, 1년에 한 번씩은 해야 되지 않을까.
귀찮아서.
네, 알겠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브에서 군대 관련 컨텐츠 3년째 올리고 있는 군튜브계 암모나이트 유튜버 Hyojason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충성!
전업되신 지 이제 1년 6개월째인데 요즘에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네네. 왜 이렇게 말을 더듬으세요?
죄송해요.
<laughs> 예.
<laughs> 다시 할게요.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퇴사한 지 이제 1년 6개월 됐죠. 회사에 갈 일이 없잖아요. 보통 이제 7시부터 8시 사이 정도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일어나서 아침 먹고 좀 스트레칭하고 하다 보면 9시 뉴스 좀 보고, 오전에 이제 아내랑 또 커피를 한 잔 또 때리러 가죠. 아내와 함께하는 시간만큼 저에게 있어서 정말 소중한 게 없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제가 사랑하는 이와 함께 시간을 오전에 보낸다. 그리고 나서 점심을 먹고 나서 뭐 이제 아이디어 짜거나 라이브 편집하거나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은 그게 한 6시, 7시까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전에 조금 여유 있게 보내는 대신에 주말도 똑같습니다. 365일이 그냥 똑같아요. 따로 뭐 주말이 직장인들처럼 있는 게 아니라 그게 그냥 365일 가지 않나? 마음만 먹으면은 하루 종일 쉬어도 돼. 하루 종일 쉬어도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바로 나락으로 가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는 못한다.
그럼 장점과 단점이 딱 공존하는 딱 그런 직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쵸. 약간 프리한 반면에 언제라도 날아갈 수 있다라는 이 시장, 장점과 단점이 확실합니다.
직장 생활 할 때랑 지금 유튜브만 할 때랑 수입이 어느 정도로 차이가 나는지.
수익. 팩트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유튜브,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할 수 있는 뭐 광고, 그리고 이제 방송 같은 것들을 하다 보니까 한 2배에서 한 4배 정도 좀 차이 나지 않나? 그 정도 나나? 그건 날 것 같은데? 그래서 직장 다닐 때보다는 적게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사실대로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주작해?
직장 그만두길 매우 잘했다 그럼.
아, 아직까진. <laughs> 네.
<laughs> 근데 아까부터 계속 눈에 띈 게 있었어요.
네네.
저 뒤에 힘, 저 병영 매거진 아닌가요?
아, 그 훌륭한 병영 매거진. 이게 안 그래도 제가 이걸 왜 놔뒀냐. 예전에는 또 맥심을 제가 갖다 놨다가 이렇게 좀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병영 매거진은 힘!
그리고 나중에 그러다가 맥심에서 부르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바로 가야죠.
아, 바로 배신 때린다?
예.
배신 때리는 게 아니라 인생을 터득했다? 박쥐 같은 삶을 살고 있다? <laughs>
잡지뿐만 아니라 국방TV의 행군기라는 프로그램에서 고정 출연을 하고 계시던데 그 유튜브에서의 효자손과 방송에서의 효자손이 어떤 부분이 다를까요?
네네. 방송에선 가식적인 모습, 유튜브에서는 자연스러운 모습. 아무래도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구경방송이다 보니까 유튜브는 속도를 조금 라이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빨리 템포를 하는 반면에 행궁이 같은 경우에는 좀 템포를 조절을 해서 하고 있고 표준어를 좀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갑작스럽게 약간 뭐 비속어라던가 그런 게 탁 튀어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우리 또 대희 형님께서 한 대 탁 이렇게 좀 제어를 해주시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즐겁게 감사한 마음으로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가장 또 존경하는 개그맨이 우리 대희 형님, 가장 존경하는 아나운서 우리 신하영 아나운서, 가장 좋아하는 아이돌 라붐의 소연양, 박쥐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사 후에 관물대를 방에다가 들여놓으셨는데 오히려 상황극 영상이 줄고 사연 소개 영상이 늘었어요.
예.
그 이유가 뭐예요?
초심을 잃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사실은 이제 아시겠지만 상황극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100몇 개 굉장히 많이 찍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제가 겹치는 것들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있다 보니 지속적으로 계속 찍어내기는 좀 쉽지가 않은 부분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맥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이거 쓰고 하는 지금 효자거탑 있잖아요. 꾸준하게 하고 있다. 물론 이제 텀이 조금 길다라는 단점이 있지만 꾸준하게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솔직히 저 몇 화까지 나올지 너무 궁금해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1탄 찍었을 때 2탄에 대한 생각이 없었고, 2탄 찍었을 때도 3탄에 대한 생각이 <laughs> 없어서 4탄 찍고 나서도 5탄은 이게 뭐 10화에서 끝날지 20화에서 끝날지 아니면은 진짜 5탄에서 끝날지는 저도 몰라요. 제 신조가 내일 걱정은 내일 하자기 때문에 닥치면 하는 그런 스타일이다. 계획 없이 살고 있습니다. 무계획이 행복이다.
지금 라이브 하는 곳이 예전보다 상당히 좋아졌어요. 근데 그중에서 눈에 가장 띄는 게 그 의자인데 혹시 또 새로 사셨나요?
그렇죠. 아, 이 의자. 여러분들 저번에 제 퇴사원의 삶 원에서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정말 좋은 업체, 위대한 업체, 훌륭한 업체 제닉스 대표님께서 이 또 게이밍 의자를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혹시라도 뭐 이런 유튜브라던가 편집일 같은 거 많이 하실 때 허리도 아프고 뻐근하시잖아요. 그럴 때 이 제닉스 의자만큼 편한 게 없습니다. 팔걸이 왔다 갔다 하고요. 높낮이. 그리고 이번에 업그레이드 된 것 중에 가장 좋은 점 바로 이겁니다. 깜짝 놀랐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어우 이렇게 피곤하면 바로 옆에 이렇게 틀어서 잘 수도 있다. 얼마나 좋은 기능입니까, 여러분들?
결국 이거 홍보하려고 찍는 거네요.
아니죠. <laughs> 게이밍 의자는 어디다? 제닉스!
이번에도 라이브와 관련된 질문인데요.
예,
내년에 40이 되시잖아요.
마흔진입니다.
내년에도 철모아 전투복 입고 라이브 하실 건가요?
네. 일단은 뭐 할 수 있으면 내년이 문제가 아니라 예순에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모르겠어요. 체력이 되는 한 하고는 싶습니다만 구독자분들께서 안 찾아주시면은 say goodbye 해야 되지 않나. 하지만 열심히 하고자 금연 지금 4개월째 술도 거의 안 먹었고요. 체력 관리 철저하게 하고 있다. 좀 피부 좋아지지 않았나요?
좋아졌네요.
<laughs> 아, 이거 비 때문에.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유튜버를 꿈꾸면서 퇴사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에게 혹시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네. 꿈을 꾸면서 퇴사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인이 어느 정도 역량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퇴사를 뭐 하시는 거야. 그거야 정말 응원도 하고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인 거고, 다만 이제 제가 또 시작했을 또 3년 전 36살 때와 또 시장이 또 굉장히 좀 많이 달라졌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또 찾아보면은 또 새로운 길이 있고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긴 호흡을 가지고 어떤 방향성을 갖고 본인만의 어떤 뭐 장점이나 재능을 가지고 간다고 한다면은 분명 그 안에서 큰 성공은 아니더라도 작은 성공을 계속적으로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돈인데 돈을 보고만 사실 시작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 누누이 저는 어디서든 말씀드립니다만 끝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유튜브랑 맞아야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점을 좀 잘 생각하시고 판단하셔서 우리 회사원분들 화이팅 하시기를 저 Hyojason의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저 또한 직장생활 10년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화이팅! 네, 끝인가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직장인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밥 있어? <laughs> 잠깐만. 밥 해놨네.
야, 참시다.
게이밍 기자는 어디다? 제닉스!